오늘 오랜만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비는 오전에 경남 서부 지역부터 시작해 점차 확대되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지리산 등 많은 곳은 육십 밀리미터 이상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오늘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일부 지역은 우박까지 내리는 곳이 있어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강한 비와 함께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에 강풍 예비특보가 내려졌고요. 오늘 순간풍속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풍으로 인해 안전사고와 시설물 피해 없도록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서해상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 내리는 비는 오후에 서부 지역부터 점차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봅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평년보다 높은 수준을 보이는데요. 현재 기온 보시면 창원 십사 도, 함안은 십 도에서 시작합니다. 낮 기온 보시면 창원 십칠 도, 양산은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거창의 아침 기온 구 도, 산청은 팔 도에서 시작합니다. 한낮 기온은 거창 십사 도, 합천은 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대 사 미터까지 매우 높고 거세게 일겠고요. 대부분 지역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크게 떨어져 춥겠습니다. 모레까지 가끔 빗방울이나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